시간 졸면 또 큰일 나니까. 낮에 수업할 의무가 없어서.
그쵸.
예준이 내일 올 수 있어?
내일이요?
응. 내일 와.
네, 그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한다고 하셨던 거.
어, 그 중에 좀 와서 뭐 다 안 해도 좋으니 어, 문제 조금이라도 풀고 한 시간 풀어도 되고 사, 사, 열 개 풀고 가도 돼.
네. 그 누구누구 있어요?
조금 섞이긴 해, 애들. 근데 내가 다 봐주니까.
근데 못 풀어요, 거기 가면.
오늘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자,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아셔야 돼요. 예준이 그릴 수 있겠니?
아니요.
자, 이게 마지막 정리입니다. 포물선 이차 함수자. 다 영상 찍어서 다 올릴 겁니다. 이, 이 극한의 계산 이차 함수. 이차 함수는요, 먼저 기본형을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었고 A가 음수면, 아이고 쏘리, 이렇게 됩니다. 꼭지점이란 부분이 있는데 이 기본형에서는 항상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죠. 몇 개를 실질적으로 그려보면 y는 일 엑스 제곱을 그리면 영 넣으면 영 되고 일 넣으면 일 되고 해서 이런 그림이 돼요. 십사 일 본개강까지는 최대한 모든 걸 다 자세히 할 거예요. y는 이 엑스 제곱이면 영 넣으면 영 되고 일 넣으면 이 돼서 이런 그래프가 실제적으로 돼요. 어렵지 않죠?
네.
근데 잊어버려요. 이제는 안 잊어버려요. 마지막입니다. 여기가 꼭지점이 되겠어요. 꼭지점 영 콤마 이때 축이 생겨요. 이걸 축방이라고 해요. 축의 방정식. 참고로 이 그래프도 식의 이름이 있습니다. y축이기도 하고 x는 영이라는 식이기도 합니다. 그럼 만약에 일에서 x값이 일에서 저러고 있으면은 x는 일이라는 식이 되는 거죠. 경훈이 이거 할 줄 알죠?
네, 네.
당연히 예준이 이 상황이 되겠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직선의 방정식도 전부 다 정리해놨어요. 그리는 방법, 절편으로 그리는 방법, 대충 그리는 방법 다 정리해놨습니다. 꼭 보시고. 왜 또 핸드폰을 하고 있어, 경훈이?
됐어요? 이제 두 번째 이게 있죠. 자, 찍혀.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영역 좀 벗어나려고 하는데.
제가 좀 벗어날 것 같아서 당겨드릴게요.
어, 이, 이, 이쪽에다 보면 이쪽에. 자, 이건 표준형 파트입니다. 표준형. 자, 어찌 보면 이제 마지막 쓰는 거 이거. 여러분들과 그동안 근 이 년 가까이 수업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쓰는 겁니다.
안 돼요.
어, 뭐가 붙었어요? 플러스 Q. 뭔 일이 벌어질 것 같냐, 얘들아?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일 것 같아? 위로, 아래로. 끝났습니다.
네.
위로, 아래로 움직여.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걸 그려보면 이걸 보시고 뭘 생각하는 겁니까?
음.
y는 마이엑스제곱을 생각하는 거죠. 이걸 생각하는 거죠. 얼마가 붙었죠? 플러스 사. 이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그죠? 이 꼭지점은 영 콤마 사다 되는 거죠. 맞죠? 어, 평행이동에 의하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움직인 만큼 빼게 돼 있죠. y에서 사를 뺐으니까 위아래로 내려가. 아시겠죠? 그 다음 이 모양도 보게 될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뺀 만큼 이동한다고 했죠? 얼마를 뺀 거요?
마이너스 이.
이를 뺀 거죠.
이.
어, 뭘 뺐냐면 이 뺀 거죠.
네.
어디서 뺐죠?
X.
그럼 뭔 일이 벌어지겠어요? y는 마이엑스제곱이 여기서 살고 있다면 이쪽으로 두 칸 가서 대충 이렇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러나? 표준형이라고 그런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것도 그려낼 수 있다는 얘기죠. 사 점 육. 그럼 이걸 보고 예준이 뭔 생각을 해야 되냐? 얘를 생각해야 돼요.
음.
어, 저걸 보고도 이 생각을 하셔야죠. 얘가 어디 있는 겁니까?
이러고 있는 아이죠?
네.
x에서 얼마를 뺀 거죠? 삼을 뺀 거죠.
네.
y에서는 얼마를 뺀 거죠? 사를 뺀 거죠. 뺀 만큼 움직인다면 이래 되겠죠. 그래서 삼 콤마 사의 점이 찍히면서 이런 형태를 띠게 된 거죠. 이때의 축의 방정식은 이게 축인데 x는 삼이라는 축방이 되겠죠. 별거 없죠.
네.
이 별거 없는 걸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계속 나올 거예요. 그리고 표준형을, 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꿨던 기억도 있다 이거죠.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보죠. 극한의 계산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이거 영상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꼭, 꼭들 보셔야 되겠죠. 알겠죠?
네.
요걸 풀어보라는 얘기죠. 지금은 모든 극한의 그래프를 그려서 풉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든 수학이 잡히는 거예요. 그동안에 우리가 힘들었던 파트들이 다 잡힌다고. 조금 더 더 많은 경험치를 가진 나이가 돼서. 어렸을 때는 몰랐다 치지만 이제는 좀 우리가 이제 좀 더 컸기 때문에 이걸 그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각자 그려봐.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거. 경훈이 한번 그려봐봐요.
그렸어요.
잘했어요. 예준이도 한번 그려놔봐. 스스로. 맞아요?
음.
무조건 이 차는 포물선이에요. 아시겠죠?
네.
음. 그려봤다 이거죠. 자, 삼이 어딘가 있겠죠? 왜냐하면 삼 넣으면 뭐가 되니까? 삼 콤마 이가 되니까 당연히 이쪽에 있겠죠. 여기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맞냐, 예준아?
네.
자, 삼의 좌우를 다 봐달라고 돼 있죠?
네.
좌를 볼 때는 이쪽으로, 우를 볼 때는 이쪽으로. 그때 y 값이 얼마, 아, 그때 값이 얼마입니까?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거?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길 향하고, 이렇게 봐도 여길 향하죠.
네.
그럼 그때 극한값은 얼마입니까?
이.
그렇죠. y 값으로 대답해 줘야죠.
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극한값의 계산 제일 번. 이 조그마한 숫자를 대입한다. 그럼 극한값이 나옵니다.
어디다 대입해요?
저 식에다. 저 조그마한 숫자를 저 식에다 대입하면 극한값이 나옵니다. 첫 번째죠.
네? 어,
저 조그마한 숫자를 저 식에다 대입하면 극한값이 나옵니다.
네. 아, 오.
왜 그래야 될까요?
음,
어지간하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그래요.
음.
하지만 무조건 이 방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다 알려주려고. 이게 첫 번째 방법.
네.
극한을 계산하는 첫 번째 방법, 조그마한 숫자를 식에 대입해요.
음.
그러면 극한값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저 조그마한 숫자, 그냥 조그마한 숫자라고 불러요?
아, 원래는 그렇지 않죠. 방향값. 어. 여러분들이 알기 편하게 이렇게 말만 하는 거죠. 그래서 어지간하면 왜 대입하면 나온다? 거의 극한값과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과 이 함수값이 거의 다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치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이 번 그래프는 우리가 그려본 적이 없어. 이런 건 해본 적이 없다고요. 그래서 굉장히 또 중요한 게 하나 나옵니다. 잘 보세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려본 적이 없어요. 오늘 처음 그려보는 거예요. 오늘 처음. 근데 이걸 보고도 뭔 생각은 드냐면요. 이 생각은 듭니다. 그죠? 결국은 이 그래프랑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일차함수. 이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복습했습니다. 영상 꼭 찾아보시고. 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다가 오를 못 대입합니다. 오를 대입할 수가 없어요. 왜요? 영분의는 숫자가 아니거든. 그거 어떻게 그리냐? 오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값에서는 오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숫자들은 여기다 대입한 거랑 여기다 대입한 거랑 똑같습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예준이 여기다 일 대입한 거랑 여기다 일 대입한 거랑 같은 결과 나와요.
음,
여기다 칠 대입한 거랑 이쪽에 칠 대입한 거랑 같은 결과 나와요. 단! 얘는 오를 대입할 수 있고 얘는 오를 대입할 수가 없죠. 그럼 어떻게 그리냐 이 그래프는? 방법이 있어요. 얘랑 똑같을 거라고요. y는 x에서 다섯 칸 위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오에서는 값을 갖는다, 안 갖는다? 안 갖겠죠. 여기를 뚫어버리면요. 요렇게 해놓으면요. 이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렇게 뚫어도 돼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아요? 왜? 이 그래프 한번 볼까요? 일 넣으면 어디가 얘랑 똑같을 거라고. 일 넣으면 육 될 겁니다. 한번 봐봐. 일 넣으면 육에다 찍어야죠. 그쵸? 이 넣으면 칠 될 거예요. 찍어보셔야 되겠죠. 삼 넣으면 뭐가 되겠죠? 팔이 되, 될 겁니다. 오 넣으면 뭐가 돼요?
없어요.
그래서 뚫어야죠. 어떡해요. 그죠? 어. 자, 또 봐보세요. 그럼 극한값 한번 구해봅시다. 좌극한값 얼마일까요?
십.
그렇죠? 이쪽이 십이라는 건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죠. 여기다 대입한 거 아니까. 그죠? 우극한값 얼마일까요, 예준아? 우극한값. 여기 십이랑 똑같아. 아니, 선생님 뚫렸는데요? 아무 상관없죠. 극한은 뭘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너 좀 이따 어디 가냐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극한값은 흰 동그라미에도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좀 이따 어디 갈 거냐. 이쪽으로 가까이 가면 그래프는 어디로 가냐? 여기로요. 그 여기로의 y값을 불러주면 되는 거니까. 맞죠?
아, 어렵네요.
그래서 빠지면 여기가 한 이 주간 여기만 죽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탄탄해야 연속이란 파트가 실감나게 풀리고 미분도 계산이 정말 쉬운데 내가 뭔 짓거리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런 데를 모르면 미분을 할 줄 알아도 내가 뭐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번엔 절대 한동안은 이 극한 배울 때만큼은 정말 많이 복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한번 봐봐. 이제 계산은 너무 쉬워요. 계산 두 번째 게 나옵니다. 극한 계산 이. 자, 여기서 극한 계산 이가 나와요. 아까 극한 계산 일이 뭐였죠?
넣는 거.
대입하면 나온다. 근데 여기다 그 짓을 한번 해봤어. 해봤더니 이 단계 나와. 응이 나왔어. 응. 영분의 영. 영분의 영은 영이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자, 봐봐. 이럴 때는 극한값이 뭐였죠? 아까 얼마였죠? 십이었죠?
네.
여기다 대입한 거랑 어땠습니까?
똑같았죠? 자, 여기서 극한 계산 방법 두 번째가 나옵니다. 영분의 영꼴이 되면 조그마한 숫자를 대입해서 대입해서 영분의 영꼴이 되면 그때의 극한값은 있는데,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극한값이 반드시 존재하는데 그 값이 뭐와도 똑같다? 정리 후 대입한 거랑 똑같다. 계산은 너무 쉬워. 여러분들이 지금이 제일 어려운 단계예요. 뒤에 나오는 극한의 계산은요, 다 정해져 있어, 패턴이. 근데 그걸 내가 왜 하고 있는지를 모른다고. 지금 게 이해가 안 돼. 자, 봐봐. 그러면은 앞으로 요딴 거 나와서 극한의 계산 방법 이를 썼는데 영분의 영꼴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경훈아? 여기다 오를 넣었더니 어 그렇지. 정리 후 대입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야. 계산은 너무 쉽다는 얘기죠. 예준이 앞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오를 넣었더니 영분의 영꼴이 됐어. 어떻게 한다고?
네.
충분히 저, 대입을 했더니 영분의 영꼴이 나왔단 말이야.
네.
그때는 어떻게 한다고? 저 식을 정리 후에 대입하면 극한값이 나온다.
어.
왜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프가 이 지랄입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음.
왜? 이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봐봐, 수학자들은 처음부터 정리 후 대입할 거라 생각을 했을까요? 못했겠죠. 이 그래프를 실제로 그려봤더니 그때의 극한 값이 이걸 정리한 이 식에 대입한 거랑 어떻기 때문에? 같았기 때문에 이거를 패턴화시킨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사라고 하는 그 조그만한 책이 팔천 얼마밖에 안 돼요. 그게 우리 본교재입니다. 문제는 백 개밖에 안 돼요, 그 책. 근데 그 책에 이런 개념을 너무 잘 적어놔서 사라고. 어, 그걸로 수업을 할 거야, 십사 일부터. 그리고 이걸 또 배우겠다는 얘기죠, 십사 일. 계속. 여기가 탄탄해야 돼. 극한 계산 두 번째입니다. 알겠죠? 자, 세 번째 그래프 보시죠. 아직 안 배웠어요. 네 번째 그래프는 또 동영상 만들어놨습니다. 자, 세 번째 그래프는요, 예준이 봐야 되고,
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입니다. 자, 뭐, 뭐 어떻게 된 건지 뭐, 아, 모르겠다. 뭔 개소린지. 자, 봐봐. 우리가요, 수학자들 생각 한번 해봐. 이 새끼들 그래프 그릴 때 어떻게 했을까요, 처음에? 숫자를 막 집어넣겠죠. 영은 넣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래프를 그릴 때 정 안 되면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 생각이 안 난다. 숫자 진짜 넣어보라고. 그럼 포물선 생깁니다. 얘도 마찬가지요. 일 넣었더니 일 되고, 이 넣었더니 사분의 일, 팔 넣었더니 어? 더, 더 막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십만분의 일, 이, 이분의 일 넣으면 사 되고 이렇게 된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도 대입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준이 봐봐.
네.
여기까지는 보고 졸아야 돼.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입니다. 쌍곡선은 아닙니다. 거의 그냥 이게 급격하게 꺾이니까 점근선도 생겨요. 알겠죠? 자, 이 그래프 이제 또 하나 오늘 배웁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돼? 삼 번은 이렇게 생겼죠. 이걸 보고 이 생각은 해주셔야죠. 이 그래프도 이렇게 생겼겠지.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x에서 얼마를 뺐어? 일 뺐죠?
일, 네.
그럼 뭔 일이 벌어지겠어요, 예준아?
일만큼.
그렇지, 이 그래프를 잡아당기면 되죠?
네.
맞잖아, 경훈아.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알겠죠? 여기가 일이겠죠? 맞잖아, 예준아. 영인데가 일이 됐으니까, 맞지?
네.
일 좌. 일 좌면 어떻게 되겠니?
일, 사. 음.
뭐라고 표현할까, 이거? 경훈아, 일 좌면 그때의 극한값이 어떻게 되냐?
완전 높아요.
그죠? 완전 높다. 좋아. 예준이 봐봐. 일 좌면
네.
완전 높아집니다. 그 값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르죠. 그냥 계속 커지. 일 우도 어때요? 예준이 일 우도 어때?
없어요.
계속 커지.
네.
그럼 이걸 뭐라고 할 거냐? 전문 용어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할 겁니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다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이게 답이요? 극한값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근데 매번 이렇게 글로 쓰면 힘들어 안 힘들어? 그래서 이때 기호를 예준이 지금 배우는 게 힘든데 이렇게 만듭니다.
힘들어요.
인피니티를 여기서 그래서 쓰는 겁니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 아시겠죠? 사 번 조금 쉬었다 할게요.
네.
우리 예준이가 졸려가지고.